주세요. 국화도의 미남이신 거죠?
예.
아니면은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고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어, 우리 사십 분 그 궁평항에서 사십 분 배를 타고 국화도에 딱 도착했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뭐였죠?
음. 네.
지도.
지도, 어, 그렇죠. 예. 도착하자마자 우리 선착장에서 그 앞에 있는 우리 국화도, 예, 안내지도죠, 안내지도.
네. 지, 그쵸.
네네.
지도가 대한민국의 심장처럼 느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인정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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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정말, 예, 그렇게 생겼어요, 또, 국화도가.
그쵸. 네.
예.
계장님 어떠세요?
네.
국화도 이렇게 지도를 봤더니 대한민국의 심장처럼 느껴졌거든요.
네.
맞나요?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러면은 맞는 거네. <laughs> 이참에서 국화도
네, 맞습니다.
네.
화이팅.
네.
네. 국화도 이름도 참 예뻐요.
네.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뭐 이런 시가 생각나는데 그 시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나요?
네. 네네네. 네. 네.
아니면 관계가 있나요?
관계가 있다고 봐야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 국화도라는 지명을 갖게 된 것이 과거에 이제 그 뭐야, 이제 불을 떼가지고 어, 밥을 해 먹고 난방을 할 때 섬이 원체 조그맣다 보니까 이 동네 주민들이 그 나무를 다 갖다 떼가지고 밥 해 먹고 난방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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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옛 어르신들이 인절미를 산꼭대기에 이렇게 굴려도 지푸라기 하나 안 붙는다는 그런 섬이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야생 들국화가 많이 자생하게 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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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네요?
예,
인절미에 풀 한, 뭐, 티 하나도 안 묻으면, 그럼 나무도 없고, 풀도 없었다는 뜻인가요?
예, 예, 음. 아니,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생 들국화가 자생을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육지에서 바라보면은 해수면에 노란 들국화가 이제 핀 듯하다 해서 국화도라는 지명을 갖게 됐던 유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들국화가 많이 피었는데, 멀리서 보면 들국화가 핀 듯한 그런 연상을 하게 되었군요.
네네. 네.
그럼 결국은 국화가 많이 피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국화도 전에는 다른 이름을 갖고 있었더라고요.
네.
제가 조금 공부를 해봤더니.
그때는 이제 만화도라고 해서 늦을 만자를 써서 육지보다 여기가 한 달 늦게 펴요, 꽃이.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제일 많이 알 수 있는 게, 즉시 알 수 있는 게 이제 육지에서 진달래꽃이 피고 또 개나리꽃이 피고 지면은 국화대 오시면은 그때 이제 한참 만발해요.
음. 음.
예, 그래서 만화도라는 음, 지명을 가, 가졌었죠, 과거에는.
만화도.
예.
일제강점기 때 창씨개명 이후에 국화도로 이름을 바꿨대요.
음, 네네. 네네네.
여기 위원장님 두 번째 오시나요?
저는 작년 여름에 이제 한여름에 왔다가 너무 더워서, 예, 여기 이제 전망대 한번 올라갔다가
네, 네. 너무 더워서.
네.
다들 그냥 뭐 기절해가지고, 어, 그랬던 저 기억이 있었었고요. 그 기억이 처음 와봤었지만 너무 좋아서 아마 이제 오늘 제 방문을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이제 어촌계장님하고 이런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또 국화,
관광객이 좀 많이 오시나요, 여기에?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이 경제도 위축이 됐고, 또 이제 좀 각 지역마다 그 외부인이 들어온 것을 경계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국화도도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외부인을 출입 통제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사월, 삼월 말쯤에 이제 주민들 회의를 통해서 이제 조금 이제 진정이 됐다는 시기였어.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제 관광객들이 좀 유입이 돼야 지역 경제도 살아나고 우리 펜션하는 사람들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어민들도 이제 일 차 생산을 해서 저 중간상인한테 넘긴, 넘기는 것들이다 보니까 소득이 적어지잖아.
아, 그럼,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관광객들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 주민 얘기하셨는데 몇 세대의 주민들이 여기에서 함께 살고 계시는지요?
지금 서른네 가구에 오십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국화도 한마디로 말한다면 어떤 섬이다?
예. 국화 같은 섬이라고 볼 수 있고요.
향기,
자연이 살아있는 섬이다. 인위적이지 않은 섬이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국화 향기가 지금 이렇게 쫙 퍼지는 듯 하는데 국화꽃 만발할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그쵸.
네.
가을철이죠.
일,
가을철.
네.
그러니까 매번 일 탄, 이 탄, 삼 탄 해서 국화도를 정말 화성 시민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계신 관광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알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아마 이제 그 수도권에서 이게 국화도 오려면 지금 우리 화성의 궁평하고 전곡항에서 아마 이렇게 여기로 오게 되는 것 같은데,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직 국화도가 어디에, 특히 화성시에 있는지를 잘 모르실 것 같고요. 이 기회를 삼아서 어, 우리 뭐 경기도 분들 아니면 또 서울에 계신 분들, 전국에 있는 분들이 우리 국화도를 좀 많이 알리시고 또 이렇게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충남하고 화성시하고 약간 모호한 관계여서 제가 일화를 찾아봤더니 표주박을 띄웠대요.
네.
국화도에서 표주박을 띄어서 도착하는 대로 우리가 그 행정구역을 정하자 했는데 장고항으로 가려면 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십칠 킬로미터 되는 우정면 매향리에 도착을 했대, 그 표주박이.
아, 네.
네.
그래서 화성시로 행정구역이 됐다는데 맞아요?
그건 이제 유래인데요.
네.
이제 저쪽 성문방조제 쪽에서 이제 그 충남도지사하고 경기도지사께서 약주를 한 잔 드시면서, 그러니까 좀 의미가 없었던 섬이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땅 따먹기를 한 거지.
음.
맞아.
술 한 잔에 땅 따먹기를 했는데 들물에, 들물에 이제 표주박을 띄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들물에는 표주박을 띄우면은 저쪽 평택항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썰물에는 저쪽 난지 쪽으로 물이 흐르고, 그러니까 들물에 띄우면서 여기가 경기도에 속한 섬이
아, 네. 네.
섬이 되었다.
된 것 같아요.
아, 감사하네요.
예, 예.
그래도, 그쵸?
네, 네.
네.
네. 그래서 화성시 땅이 됐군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이제, 어, 국화도를 한 바퀴 돌면서 또 요소 요소 저희가 예, 더스토리 방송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촌계장님, 어, 우리 국화도 놀러 오세요.
네. 음. 네.
한번 해주세요.
네, 국화도는 수도권에서 접근이 용이한 섬입니다. 당일치기도 좋고요. 일박 이일 정말 좋은 섬이고 자연이 살아있는 섬입니다. 또 돈을 쓰, 어, 이 돈을 쓰고자 해도 돈 쓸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방송에 뭐
어, 그러니까 아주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국화도 방문해 주시고 수도권에서 느낄 수 없는 자연을 만끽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방문해 주세요.
꼭 놀러 오세요.
네.
또 우리 네.
네. 네. 저도 한 말씀 드리면, 어, 저는 일 년 만에 지금, 어, 국화도를 찾아왔는데요. 어, 그만큼, 어, 마음속에, 머릿속에, 에, 너무 담아갈 이런 풍경들하고 아름다운 풍경들이 많아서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 우리 시민분들 가기 전에 한 번씩 들르셔서 이러한 아름다운 풍경들을 마음껏 느끼시는 그런 계기를 만드시기를 꼭 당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도 자주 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촌계장님이 네 자주 오세요
예, 예,
네,
했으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국화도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예, 예, 예.
네.
시작! 국화도
국화도 화이팅!
국화도!
화이팅!